렌즈가 모자란 느낌이야.
가운데 사이드.
아, 나 아프신데.
응?
아프신데 괜찮으신데?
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. 저 형 아프면 안 할 사람이야.
경기 아프면 안 하지.
네. 아, 아프면 안 할 사람이야. 킥 안 돼. 무조건 빌드업이야. 늦었다. 수영이 오셨네. 병나나 들어가.
오나나?
어. 갑자기 맨유에서 오나나 한창 잘할 때 있잖아.
프리킥.
딱 오자마자 그때 딱 보고 킵 들어가더니 자기 아프다고 킵 들어가더니 내 뒤에서 쌤백이잖아.
어.
나 쌤백이잖아. 뒤에서 병수야, 병나나 병나나 이러면서 세 골 먹힘. <laughs> 뒤에서 그러면서 야 이거 옵사이드 아니냐? 옵사이드 맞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한데. <laughs>
어, 그분 안 오셨다. 그 키퍼.
오셨어 시영이.
아, 방금 오신 거야?
야 애기들 부지런하다. 어.
그러니까 아침부터 막 공 던지네.
그러니까 동네 애들끼리 모여서 카톡 해가지고 8시에 농구 하면서 어, 8시 운동이니까
야, 오전 8시 농구할 사람 전화
연락 안 했을 수도
와라
싶다.
있어.
와라.
<laughs> 연락 안 하고 그냥 약속일 수도 있어. 그냥 루틴, 루틴.
아, 그치 그치 그치. 그냥 약속도 안 하고 그냥 오는 거야 그냥.
이쪽은
어, 일요일 아침.
어, 그치 그치 그치.
살짝, 이쪽 애들은 살짝 그거 아니야. 이제 뭐냐. 어유 good.
오.
이쪽 애들은 살짝 우리 같이 나오기 전에 의심 한번 안 할 수도 있잖아.
<laughs> 얘는 무조건 나오니까.
그러니까 약간 루틴 느낌 온다.
어 좋은데?
얘는 오히려 안 나오면 걱정할 걸?
좋은데? 좋은데 이재환, 이재환, 이재환.
그치. 아, 걱정할 거야. 어디 아픈가? 이러면서.
왼발.
아 까비. 어 동현이 형 패스 좋았는데? 키퍼 올라온 거 봐. 키퍼 올라온 거 봐. <laughs> 저 탐욕 봐, 탐욕, 탐욕 봐. 이 봐, 이 봐. <laughs> 이제.
방금 근데 이장 킥 뭐야? <laughs> 왼손 왜 드는 거야 이제?
어? 이유 없음 우리. 우리 저런 전술 없어.
너무 잘 올렸다.
나이스!
킥 좋았는데?
그니까 이 킥 개 좋았는데?
제가 뭐라고 하니까 바로.
이재환 2점 <laughs> 일단.
아, 어시스트 점수 그거?
어시스트가 2점이야.
아,
어시가 2점, 골 1점, 클린 시트 2점.
어시가 2점이야?
어시가 2점이야. 골 1점이고.
어.
클린 시트가 이제 샌백하고 키퍼 한 점, 2점. 나머지는 점수 없고 클린 시트는.
되게 체계적이다 진짜. 이제 웃기네 근데. <laughs> 개똥볼 차고 다음은 아, 네,
방심을 유발한 건가? 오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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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비야.
아, 까비. 제한이 잘 들어갔네.
아니 재한이가 근데 내가 봤거든? 약간 사이드에서 뚫는 움직임이 되게 좋아. 이게 살짝 뭐라 해야 되지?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을 해야 되나? 그게 되게 좋더라고. 내가 재한이를 인상 깊게 안 봤었거든. 나이스 홍규. 5명 엉켜 있었는데. <laughs> 압박굿 압박굿. 말말 오유. 이재한의 수비?
안 밀리시네.
줄 데 없다 줄 데 없다. 거기만 막으면 돼. 가자 상환. 아유 까비. 경기력 좋은데?
이거 제한이 잘 봐.
응?
제한이 잘 봐.
눈이 안 맞은 거지 방금.
그냥 제한이 잘 봐.
시작했어. 못 돌게 해야지. 아유 body position 재현아. Good. 사이드 뻥이다 사이드 뻥이다. 못 돌게 해야 돼. 그렇지.
어, 굉장히 좋아.
수영 장기야. 전방 압박.
근데 진짜 포토그래퍼를 모셨네.
아니 과제 때문에 카메라가 있어서
<laughs> 그 아재.
내가 모셔오진 않았어.
너무 힘들어. 너무 심해.
<laughs> 내가 모셔오진 않았어.
아, 스스로 오신 거.
어. 자원해서 오신 분이야. 돈 내고 오시는 분이야. 달에 2만 원씩 내고 오시는 분이야.
어, 돈 내고 와, 나. 이번 달 안 냈어.
<laughs> 이번 달 안 냈어.
이번 달 부상이라 안 했어. 사업 터져가지고.
어유 good 패스. 그 수비. 어, 춥다.
아,
아유 까비. 어유 good 킥.
개코노. 오.
먹으면 안 돼. 없어 없어.
오.
<laughs> 아니야. 그 궤적은 내가 살면서 이제 더 이상 못 볼 궤적이라니까.
아, 너 못 넣을 꼴이야?
아이 그 진짜 못 볼 궤적이야 그거는.
오.
우와. 민성이 민성이 민성이. 이거 뺏기면 안 되는데. Good 아빠. 다음 판도 우리가 뛰나? 이지원? 오 됐다 됐다 됐다. 예! <laughs> 이전 점수 너무 많이 빨아가는데? 3점?
아니, 근데 나이스 나이스가 이렇게 힘이 없냐?
수비 미스야 근데. 상대 수비 미스. 재한이가 잘한 것도 잘한 건데 상대 수비 미스야.
어, 축구보다 편한데?
가운데 빈다. Good.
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1골 1호.
오.
아까비.
연결돼서 골인데. 나이스. 재한이 거야. 지금 볼 잡으셨던 분이 진짜 잘하셔.
저 빠져.
어, 키 크신 분.
저거 저 라우?
지금
지금 진짜 잘하셔.
근데 맨날 나보고 저는 막.
<laughs> 저거 잘하냐?
당연하지. <laughs> 이분은 메시.
어.
분홍색 축구화 메시.
그러니까 동네 축구에 몇십만 원 다 있어.
응 맞아요.
여기 디마리아 있잖아 우리 팀에. 오른발 디마리아. <laughs>
잘 봤다.
오. 이강인이야. 크게 들어왔어.
제 개고 오른발.
슈팅.
어딨어?
이야.
아 까비.
이제 폼 빨딱인데?
그니까.
<laughs> 폼 빨딱인데?
잘 차는데?
그니까.
훌륭한데? 한 달 동안 성장했구나 나 없는 동안.
쟤? 저번 주.
아니 재한이랑 리버풀 매치 보면서 정신교육 시켰거든.
아 그래? 세뇌를 시켜놨구나. 그 누구 보고 세뇌 시켰는데? 어떤 선수?
걔 두쿠?
아 도쿠.
아 도쿠. 아 잘하던데?
제레미 도쿠. 그 친구 잘해.
근데 그릴리시 왜 안 나왔어?
몰라? 도쿠한테 밀렸나 보지 뭐. 근데 너무 잘해 근데 걔가.
밀릴만 하더라.
그릴리시가 왜?
근데 도쿠가 그 벨기에거든? 미친놈이야.
벨기에 사람이었어?
벨기에야. 나 이거 그냥 뛰지.
잘해?
사이드. 어유 good kick.
오!
Super save!
와 뭐야?
<laughs> 아우 아우. 끝나고 또 끝나고 얘기하겠다. 야 이거 봤어? 세이브? <laughs>
잘 먹으셨어. 차라리 겨울에는 땅볼로 사는 게 나아.
예.
걔 유로사 손.
아파 저거. <laughs> 아유 good. 뒤에 하나.
야
이거 가운데로 넘어오면 오픈이다. 가운데 넘어오면 오픈이다.
지금
Good 아빠.
손
인정.
위험한데? 이전 오늘 진짜 폼 빨강인데?
이러고 한 세 경기쯤 돼가지고 아예 이 경기 뛰고 다음 경기 선발 뛰고.
아니 근데 재한이가 첫 경기부터 폼 좋은 건 이거 귀해.
아 근데 맞긴 해. 이거 직접은 어쩔 수 없고.
많이 위험하다. 와 진짜 잘 쳤다.
그냥 막는 거였는데 피하신다.
Nice clean sheet. <laughs> 나 없을 때 점수 먹는 꼴 못 봐.
어.
<laughs>
내가 많이 위험했어.
좋아 좋아. 오늘 경기력 괜찮네. 이재환이 경기를 주도하네. 형병이랑.
그 골은 볼 수 있어?
어?
그 골은 볼 수 있어? 재한이가 경기를 주도하는 골?
글쎄. 딱 한 번 보긴 했거든.
재한이 너무 잘해.
아 그때 건호 처음 온 날 그때 되게 잘했어.
처음 온 날?
큰데 가서 뛰었을 때.
건호는 왜 안 와?
건호 지금 무릎 부상이라는데 모르겠다. 나도 걔 못 본 지 너무 오래됐어. 어휴 good start.
와우!
혼자 해. 아유 못 잡았다.
아 오늘 이재한이라며?
아유 good. 최선.
오늘은 이전 한번 기대해볼만해.
너무 또 기자면 애가 후반에 무너지더라. 뺐다가 뺐다가. 에휴.
아이고, 아까
야, 요즘 내가 느낀 게 민성이가 개 많이 느려 진짜. 해결!
어려웠다. 어려웠어.
몸도 비틀려 있었어. 어휴 good.
어우.
뚫렸다 이러면. 병준아 저기까지 가 있네. 이지한이 그 자리에 맞는 행동을 보여주고 있네.
침투 굉장히 좋은데?
알지?
근데 패스가 또 적절하게 딱 찔러서
저 자리가 딱 패스 주기 좋은 자리인 게 미들이 대부분 오른발잡이거든. 왼발 쓰시는 분이 많이 없거든. 근데 이제 오른발에서 감겨서 들어가는. 민성아 라인 타봐! 됐다. 올려.
밀렸어.
민성이가 다 좋은데 속도가 느려. 아.
살쪄서 그런 거 아니야?
그건 어쩔 수 없어. 그건 바꿀 수가 없어.
이게 일단 뛰는 폼부터 바꿔야 돼.
이성이 뭔가
난 모든 운동신경 중에 달리기가 제일 타고난 것 같아.
달리기는 밀기도 했는데
나이스 송기! 아이고 통.
오.
아우 내 차. 두 대. <laughs> 다 우리 차.
환상해.
형 내 차도. <laughs>
저 차가 니 차였어.
저 차 통이 내 거야.
다 새 많이 날아다닌다.
일단 약간
거기 아니야. 추운데 가나? 쟤도 휴가 가야지.
휴가지.
어, 쟤도 휴가 가야지.
윈터 시즌이잖아.
어, 종강했잖아. 좀 빨리 하네 이 자식들 종강을.
그니까
열심히 하시잖아.
열받긴 한다.
이렇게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들을 보고 있으니까 세상 롤드컵 우승한 페이커가 대단하게 느껴진다.
대상이야.
기술승배.
<laughs>
대상혁.
쓰레기 주워야 되는데 LCK 우승 위해서.
쟤네 근데 근지구력 지린다. 하루 종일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.
그치.
근지구력 지려. 그러니까 쫄깃쫄깃한 거 아니야, 저거.
그치. 민성이 더 벌려. 아, 방금 키가 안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. 민성이 준비.
근데 쭉.
아, 늦었어.
아이고.
어휴, good cut.
오.
오, 유튜브.
잡고 됐다.
아, 나이스. 한 번 더? 아,
아유를 트래핑 새끼야. <laughs>
나가.
어유 good.
쟤 춤춰.
오, 뭔 패스야. <laughs> 아유 good.
어이.
오, 여유. 오, 아, 까비.
아우 까비.
잘 뛴다.
나이스 동기.
어, 동기 왜 이렇게 잘하지?
오.
아니 엄청 빠르다니까 저 형. 안 뛰던 거야.
오. 오.
아유 까비.
아, 까비. 와, 풀백으로서 완벽했다.
쌤백이었어.
그니까.
<laughs> 최고였어.
어우. 이건 나왔다.
늦어 늦어 늦어. 그래, 공이 빨랐어. 18분.
전반.